여러분, 종합부동산세 이제 막상 고지서를 받으니까요, 모두 다 이제 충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충격을. 그만큼 종부세, 종합부동산세가 아주 세게 나왔다는 거예요. 국세청이 지금, 지금 고지서를 발급을 했잖아요. 그래서 많은 받는 사람들이 이제 종부세를 보고 우악 하고 있습니다. 실제 보세요. 이게 페이스북에 올라온 종부세에 대한 내용인데요. <laughs> 저는 이걸 보면서 놀랐어요. 이게 몇 평인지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예, 지금 예, 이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천만 원. 이천만 원에 달할 정도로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반응, 이 밑에 댓글이 어떻게 달려있나 하면요. 오늘 종부세 고지서 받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이런 반응이 있는가 하면요. 서울 강남 일 주택 실거주자인데 종부세 작년 대비 열 배 나왔네요. 미친 거 아닙니까? 어찌 이럴 수가. 예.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고 또 나왔는 게요. 작년 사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올해 천백사십만 원 나, 나왔어요. 집 팔아야 하나요? 뭐 이렇게 나왔고요. 심지어는요. 도대체 예, 내 노후는 어쩌란 말이냐. 나는 버는 것도 없는데 종부세 이렇게 내면 나는 파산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연봉 달라는 이야기죠. 연봉 드릴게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까지 아주 다양한 이야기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대부분의 이야기가 예, 대부분의 이야기가 종부세가 장난이 아니었다. 작년 대비 두 배가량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하는 게 다반사였습니다. 다반사. 일 주택자도 예외가 없었고요. 이 주택자는 더 올랐고요. 다주택자는 더더욱 올랐습니다. 그러니 분노가 점점 끌어오른다? 예, 끌어오른다? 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노가 점점 끌어오른다. 예. 지금 보세요. 당장 올해 나오는 것만 하더라도 예, 아까 보여드렸던 아리팍입니다. 백십이 제곱미터가 천백칠십이만 원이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가면 사천칠백삼십육만 원으로 무려 삼 점 오 배인가요? 네 배는 네 배, 네 배를 넘어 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예요. 실제 예, 여러분 지금 반포동에, 반포동에 실제로 있는 집값들, 이런 집값들 보면 종부세가 천오백만 원씩 지금 다 이미 넘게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예, 이미 넘게.
계속 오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천만 원 넘게 나온데도 수두룩하다고 하잖아요. 이게 정부의 월세 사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정부의 월세 사는 것 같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사정상 집을 팔고 옮기면서 집이 안 팔리니까, 예, 집이 안 팔리는 것보다는 집이 너무 올라가니까 안 팔았겠죠. 예, 그렇게 안 팔고 있다가 작년에 보니까 뭐 세금이 얼마 안 나왔어? 사백오십만 원 나왔다. 올해 한 천백사십만 원 나왔네. 그러면 좀 더 가지 이랬더니 내년에는 일억까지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억 하는 거죠. 억. 도곡동의 이주택자 종부세 이천육백만 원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남편 것까지 합치면 오천만 원이 나왔대요. 그 말을 보면서 내년에 종부세 더 많아지면 연봉 전부도, 전부를 국가에 상납할 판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국가에 상납할 판이다. 심각한 상황이죠. 그죠? 점점 심각해지는 거예요. 점점. 지금 여기서도 보는 것처럼요. 지금은 이제 예, 이게 아직은 잽이에요. 잽. 잽입니다. 카운터펀치가 남았다니, 카운터펀치가. 그 카운터펀치가 바로 이제 종부세가 올라가는 게 사실은 공시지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공시지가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구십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했으니까 이 카운터펀치가 이제 앞으로 계속 다가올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금은 엄청나게 올라가요. 잠실 주공 오 단지만 하더라도 이백구십구만 원이었던 이 종부세가 이제는 천삼백사십사만 원까지, 구억이 넘으면 무조건 종부세를 내야 되거든요. 예, 구억이 넘으면. 예. 그 다음 마포 푸르지오도 마찬가지. 여기도 구억이 넘는다는 이야기죠. 예, 올해 삼십일억이었던 것이, 아니 죄송합니다. 예, 삼십일만 원이었던 것이 삼백팔만 원까지 열 배 오른다는 이야기예요. 열 배. 종부세 폭탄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예. 삼십, 사십 대에게는 연봉을 달라 하고 있고요. 예. 오십, 육십 대에게는 노후 자금을 달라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했을 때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이 조세 저항이라는 것은요. 예. 이렇게 되면 심각한 거예요. 내 연봉을 갖고 간다. 정부에다 집세 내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면 이미 여러분 조세 저항은 점점 시작이 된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 보세요. 서울에 지금 예, 종부세 내는 가구 수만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엄청나게 늘었죠. 거의 세 배 넘게 늘었죠. 세 배. 이천십칠 년에 구억 이상 아파트가 팔만 팔천오백육십 가구였습니다. 지금 이십팔만 천삼십삼 가구예요. 그러면 뭐예요 이게요? 아니 본인들이 부동산 정책을 실패해서 가격을 엄청나게 올려놓고 거기서 세금은 지들이 다 뜯어가? 진짜 미친다는 거예요. 진짜 미친다는 거예요. 내가 올렸냐 이거예요. 내가 올렸냐. 정책에 실패를 해놓고 지금 와서 국민들한테 다 덮어씌우는 꼴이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국민들에게. 지금 보세요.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문재인 정부 초기만 하더라도 여러분 이건 문재인 정부 초기로 가면 더 심각해집니다. 문재인 정부 초기에는요. 육만 천사백십 가구였어요. 육만. 그러면 얼마나 늘어난 거예요? 이십팔만이면요. 무려 삼백오십칠 점 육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삼백오십육 점 칠 퍼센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진짜 쓰지 않으려고 하는 표현이지만 한번 쓰겠습니다. 도둑놈들이 따로 없구나 이 말 말입니다. 삼, 사십 대는 연봉을 달라고 하고 있고 오십, 육십 대는 노후자금을 달라고 하고 있으니 도둑놈들이 따로 없는 거죠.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파이브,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